구독 눌러, 좋아요 눌러. 그럼 여러분 안녕하세요. 슬램봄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제가 후기를 한번 찍어볼 거예요. 바로 짠! 이건데요. 이게 뜯어가지고 제가 뜯어서 여기 포장지가 조금 제가 이거를 문구점에 딱 근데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뜯어서 과자 딱 사자마자 뜯어가지고 이렇게 있는데, 일단 이게 이름이 되게 쫀득 찹쌀 열쇠고리인가 그거더라고요. 제가 이거 유튜브에서 많이 봤었는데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저희 문구점은 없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실망하고 있었는데 오늘 보니까 딱 있더라고요. 가격은 1,000원이었어요. 이거 막 흰색도 있고 그랬는데 흰색은 때탈까봐 이 갈색으로 샀어요. 흰색은 조금 때탈 것 같기도 하고 이거를 한번 빼보겠습니다. 저는 이 열쇠고리가 있는 게 별로예요. 열쇠고리 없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이게 이 열쇠고리는 다시 못 끼워요. 이게 들어갈 리가 없으니까 진짜 너무 좋아요. 이거 되게 스키시 같은 그런 건데 제가 완전 추천해드려요. 진짜 이거 원래는 일본 제품일 거예요 아마. 근데 여기 한국에서 문구점에도 1,000원밖에 안 하고 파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색깔은 초록, 녹색, 녹색인가, 그리고 이색, 흰색, 핑크색 등등 있었어요. 네, 이렇게 그러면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